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만 늙어가는 것 같고, 웃음은 줄고, 몸은 무겁고, 사람들과 어울려도 예전만큼 재미가 없고, 그저 하루가 너무 길어서 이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막막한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장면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나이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많은데 눈빛이 또렷하고 입가에는 미소가 있고 걸음걸이는 여전히 가볍고 마치 인생을 다시 살고 있는 듯한 사람들, 그런 분들 말입니다. 대체 무엇이 다른 걸까요? 왜 같은 나이인데 어떤 사람은 한숨 속에서 늙어가고 어떤 사람은 웃음 속에서 살아가는 걸까요? 오랫동안 다양한 노년층을 만나고 심리학과 뇌과학 연구를 살펴본 끝에 놀라운 공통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5가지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5가지는 특별한 능력이나 큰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저 모른 채 살아왔고 한 번도 제대로 실천해 본 적이 없었을 뿐이죠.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84살인 대구의 박순자 어르신 이야기로 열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몇 해 전만 해도 늘 무표정한 얼굴로 하루 대부분을 텔레비전만 보며 지냈습니다. 남편도 떠나고 자식들도 바빠서 자주 오지 못하니 그 시간은 더 느리고 더 텅 빈 것처럼 느껴졌죠. 그런데 어느 날 이웃에게 끌려서 복지관 웃음 치료 프로그램에 참석하게 되었고 그 한 번의 경험이 박 어르신의 인생을 완전히 갈라놓았습니다. 강사가 어르신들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특별한 재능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억지로라도 한번 웃어보세요. 입꼬리를 올리고 하하하고 소리만 내보세요. 박 어르신은 처음엔 민망했다고 합니다. 웃을 일도 없는데 웃으라고 하니 어이가 없었다고 했죠. 그런데 억지로라도 웃어보니 문득 스스로가 우스워서 진짜 웃음이 터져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박 어르신은 매일 거울 앞에서 억지 웃음 5분을 실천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우울감이 눈에 띄게 줄고 잠을 더 잘 자게 되었고 가벼운 산책까지 시작하게 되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입니다. 기분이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기분이 좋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행동이 감정을 만든다라고 부릅니다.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 첫 번째 공통점은 웃을 일을 기다리지 않고 웃음을 스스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몇 번이나 웃으셨나요? 단 한 번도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무리 웃어보려고 해도 좀처럼 웃음이 나오지 않는 시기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오래된 감정이나 상처가 쌓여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의 두 번째 공통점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원망하거나 사람에게 지나친 기대를 걸지 않습니다. 불안이나 분노를 가슴속에 쌓아두지 않습니다. 부산에 사는 72살 정모 어르신은 오랫동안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명절마다 무례한 말투가 도를 넘었고 정 어르신은 속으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고 했죠. 하지만 어느 날 정신건강센터 상담사에게서 이 한 문장을 들은 뒤 그의 삶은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이 말이 무슨 의미였을까요? 정 어르신은 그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내 기준으로 평가했기 때문이었어요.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바라던 마음, 내가 기대했던 행동, 이것들이 충족되지 않으니까 자꾸 상처를 받았던 거예요. 그런데 기대를 내려놓고 나니 멍하니 서 있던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사람이 달라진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달라진 겁니다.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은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에만 집중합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기대와 현실의 간격이 좁아질수록 마음의 평온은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 가장 유명한 공식을 살아있는 지혜로 실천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듣고 이런 생각 드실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나는 인생이 재미없다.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시간은 많은데 할 일은 없다. 바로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세 번째 공통점입니다. 그들은 늙어도 계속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김명자 여사는 예전에는 하루 대부분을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며 보냈습니다. 몸은 굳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마음은 점점 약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관 게시판에서 색연필 스케치 교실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고 그냥 한번 가봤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선도 떨리고 색도 이상하고 옆자리 사람들과 비교하니 자신감이 계속 떨어졌죠. 하지만 서툴러도 계속 그렸습니다. 신기하게도 한 달쯤 지나자 세상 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 석양은 어떤 색으로 칠하면 좋을까? 이 건물 그림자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세상을 관찰하는 눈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이 그린 그림을 누군가 칭찬해주자 김 여사는 이렇게 울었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다 늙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줄 알았는데 내 안에 아직도 이런 능력이 있었네요. 배움은 인생의 생명줄입니다. 뇌과학은 말합니다. 뇌는 죽는 순간까지 새롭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배움을 멈췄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혹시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래도 자신감이 없는데 나는 별로 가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나이만 먹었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필요한 것이 행복한 노년의 네 번째 공통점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조용히 인정하고 스스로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박모 어르신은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지만 정작 본인은 자신을 한 번도 칭찬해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내가 뭐 잘한 게 있다고, 내가 뭐 대단한 게 있다고 늘 이렇게 말하곤 했죠. 그런데 심리상담사가 자신의 장점을 적어보라고 하자 박 어르신은 며칠 동안이나 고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아, 이런 것도 장점이구나. 아, 이것도 내가 했구나. 이렇게 차곡차곡 마음의 벽돌들이 쌓이기 시작하며 인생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은 이미 그 자체로 가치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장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바로 관계에 대한 태도입니다. 늙어서도 삶을 즐기는 사람들은 관계를 억지로 붙잡지 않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잉여 감정이나 분노를 쌓아두지 않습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고 함께 있어도 편안한 거리, 헤어져 있어도 불안하지 않은 거리, 이 적당한 거리를 지키는 것이 노년의 관계를 가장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하지만 이 관계의 지혜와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이어지는 내용에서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은 다섯 번째 비밀의 문턱에서 조용히 멈춰두겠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늙어가기 위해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깊게 들여다봐야 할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늙어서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의 삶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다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억지로라도 웃는 힘, 기대와 집착을 내려놓는 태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마음, 그리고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마음까지 이 네 가지가 노년의 인생을 단단하게 지탱해 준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남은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의 기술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은 대부분 관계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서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상하는 일이 더 견디기 어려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정모 어르신 부부 이야기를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두 분은 50년 넘게 함께 살았지만 누가 봐도 정반대의 성격이었습니다. 남편은 말수가 적고 무뚝뚝한 성격, 아내는 수다스럽고 표현을 잘하는 성격이었죠. 젊을 때는 이 차이가 종종 싸움의 원인이 되었지만 정 어르신 부부는 70을 넘긴 지금 서로에게 가장 좋은 거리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라는 걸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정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로를 너무 붙잡고 바꾸려고 할 때는 상대도 힘들고 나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마음을 놓고 보니 남편은 남편대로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나대로 괜찮은 사람이었더라고요. 서로를 바꿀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 말 속에는 평생을 살아오며 얻은 관계의 핵심 지혜가 들어 있습니다. 늙어서 행복한 사람들은 사람을 바꾸려는 마음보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두려는 지혜가 있습니다. 관계라는 것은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놓아두면 가까워지는 참 이상한 성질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적당한 거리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먼저 내 마음에 있는 불필요한 기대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식은 자식의 인생을 살아야 하고 배우자는 평생을 살아온 자신의 방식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잔소리해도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받아들이면 어느 순간 관계는 의외로 부드러워집니다.
두 번째는 작은 고마움을 찾는 눈. 이것이 노년을 행복하게 하는 힘입니다. 누군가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으면 작은 행동도 감사로 느껴집니다. 남편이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 고맙고, 아내가 다정하게 차를 내주는 것이 감사하고, 자식이 짧게 전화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이런 작은 순간을 알아보는 감각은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대구의 박순자 어르신은 이 감각 덕분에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예전에는 자식들이 연락이 뜸하면 속상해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작은 딸에게서 엄마 잘 지내요 라는 단문 메시지 하나가 왔습니다. 예전 같으면 전화 한 통도 못하냐 이럴 마음이었지만 그날은 이상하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한 줄 보내려면 딸이 엄마 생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 생각 하나만으로도 하루가 따뜻해지는 경험이었다고 했습니다. 관계의 질은 대단한 이벤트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소한 순간에서 조용히 빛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꼭 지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 안에 여백을 남기는 일입니다. 관계 안에도, 일 안에도, 하루의 시간 속에도 조금의 여백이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실수도 받아줄 수 있고 나 자신의 부족함도 인정할 수 있습니다. 너무 채워진 노년은 오히려 더 불행을 부릅니다. 해야 할 일로 가득한 하루는 시간을 채우는 것 같지만 실은 마음을 소모시키는 일입니다. 반대로 조금 비워놓은 하루는 여러분의 감정을 쉴 수 있게 하고 관계의 긴장을 풀어주고 내 삶의 속도를 되찾게 해줍니다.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거창한 약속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갑작스러운 행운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은 결국 하루를 대하는 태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억지로라도 웃어보려는 태도, 기대 대신 받아들임을 선택하는 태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태도, 오래 살아온 나 자신에게 따뜻해지는 태도, 그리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놔두는 관계의 태도. 이 다섯 가지는 나이가 많을수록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은 스스로 젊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은 시니어들이 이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외롭고 허전하시거나 내 인생은 이미 끝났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고 아직도 시작할 수 있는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 5가지 중 여러분은 이미 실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시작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시니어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새로운 용기가 될 것입니다.